안녕하세요. 앞다투어입니다. 우리가 화면 속에서만 보던 멋진 배우나 가수 같은 연예인들을 현장에서 직접 만나게 되면 와, 연예인들은 과연 다르긴 달라. 뭔가 아우라가 느껴져. 뭐 이런 얘기들을 합니다. 앞다투어도 운 좋게 몇몇 연예인분들을 현장에서 직접 만나볼 기회가 있었는데요. 정말 실물 영접을 하면 확실히 일반인들과는 다른 그런 기운이 느껴집니다. 여기서 아우라란 일반적으로는 예술작품 또는 신체에서 발산되는 보이지 않는 기나 흉내낼 수 없는 고고한 분위기를 말하고, 종교적으로는 성인이나 천사, 부처 등의 존재가 내뿜는 후광이나 광배 같은 것을 말합니다. 우리 같은 일반인들은 감히 범접할 수 없는 영역인 것이죠. 그런데 여기 평범한 대한민국 국민 누구라도 그곳에 가기만 하면 강력한 아우라를 뿜뿜 내뿜을 수 있는 그런 신기한 지역이 있다는데요. 국내 최고의 아우라 지역, 앞다투어가 직접 찾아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출발합니다. 네, 내비게이션을 찍어보니 국내 최고의 아우라 지역인 그곳에 가기 위해서는 약 2시간 반 정도 걸리는 것으로 나오는데요. 아무튼 출발해 보겠습니다. 목적지까지는 주로 영동고속도로를 이용해야 하는데 시간과 거리가 좀 있는 만큼 가다가 휴게소에서 잠깐 쉬고 식사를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I love the chase and the hunt, and I set the pace when I'm running. I always take what I want and I always give it 100. Don't need a bank, no, I'm funded.
네, 대한민국 국민 누구나 저와 같은 평범한 일반인이더라도 이 지역에만 오면 강력한 아우라를 뿜뿜 내뿜을 수 있다는 대한민국 최고의 아우라 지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어떠세요? 이곳은 여기가 국내 최고의 아우라 지역임을 큰 간판으로 알려주고 있는데요. 멋지지 않습니까? 관내 이곳저곳을 돌아다니다 보니 이와 같은 아우라 지역 위치도도 발견했는데요. 특히 어느 위치에서 아우라가 많이 생기는지 알려주는 지도인 것 같습니다.
이곳까지 오기 위해서는 자차를 이용하거나 아니면 기차를 이용해서 오실 수도 있는데요. 청량리에서 출발하는 기차는 정선 5일장이 열리는 끝자리 2일과 7일에만 운행한다고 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곳 아우라 지역의 원래 이름은 여량역이었는데요. 2000년 주민분들의 요구로 아우라 지역으로 이름을 바꿨다고 합니다. 참 잘 바꾼 것 같습니다. 게다가 아우라 지역에서 운행하는 레일바이크가 큰 인기를 누리고 있다고 하니 와서 즐거운 추억들 만들어 보시고요. 특히 이곳은 누구나 아우라를 내뿜을 수 있는 지역인 만큼 선남 선녀들이 이곳에서 데이트를 즐기고 나서 준비한 프로포즈를 하신다면 아우라의 콩깍지가 쓰여서 상대방이 더 멋지게 보일 수 있는 마성의 지역이니까 아우라 지역에서의 프로포즈는 성공할 확률이 높을 겁니다. 아우라 지역이 아우라를 내뿜는 국내 최고의 아우라 지역이라는 건 사실 언어 유희지만 우리나라에서 가장 잘생긴 간판 스타 배우 원빈 씨가 이곳 아우라지의 여량초등학교와 여량중학교를 나와 강력한 아우라의 배우가 된 것을 보면 진짜로 이 지역에 뭔가가 있지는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드는데요. 여기 아우라 지역이 앞으로 프로포즈의 명소가 되길 바라면서 이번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내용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실 것을 꼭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